<laughs> 이거 아이리스잖아 이거. <laughs> 아 이거 제네럴이잖아 이런 제기. <laughs> 야, 완전 제네럴이야 그냥. <laughs> 하! 사나에 토마전 X. 자, 오늘 게임은 사나에 토마전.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스팀 탐방을 하다가 갑자기 발견하게 된 로크만을 이렇게 베낀 듯한 느낌의 동방 짭게임인데요. 과연 어떤 식으로 제작된 게임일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갑시다. Let's get it. 어, 오프닝인가 보다. 완전 그림판으로 그린 듯한 느낌인데? 자, 이 게임은 만 사천오백 원짜리 게임입니다. <laughs> 점프. 야! <laughs> 야, 이거 너무 이거 아, 똑같잖아, 얘. <laughs> 야, 조작감이 근데 힘들다. 후하후. 어, 제로단무도 돼요. 야, 나름 잘 만들었다. 야, 근데 만 사천오백 원이거든요, 이게? 그건 록맨보다 비싼 거 아니야? 그럼 제 얘기를 아니! 야! <laughs> 야, 포즈 아이리스 아니야. <laughs> 아무튼 습격을 당한 아이리스를 이렇게 패러디한 모습. 가볼까요? 야, 누구한테 습격을 당했을까? 아, 뭐야! 마징가! 시그마급인데? 여태까지 본 너의 모습 중 가장 멋있는 것 같아. 야, 금방 깨겠다. 죽어버리고. 아, 여기가 이제 팔보스야? 이거를 구현해 놓다니 대단해. 일단 아이스 스테이지는 국룰이지. 어? <laughs> 야, 이거 커맨더 얀마크 그대로야. 치르노. <laughs> 어, 타격감 좋은데? 그냥 넘어가자. 록맨 국룰은 그냥 넘어가기. <laughs> 이거 엑스원 걔 펭귄 보스 아니야?
맞습니다.
십삼 년 된 로봇이 나에게 까불어. 잡자! 한다! <laughs> 까비! 야, 덤벼라 펭귄맨.
지옥으로 가라 구닥다리 펭귄.
죽어버려! 아야. 와! 아, 난이도가 장난이 아닌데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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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저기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 록맨 역사상 이런데 항상 뭐가 있단 말이지.
하이 하이 로크만.
기기봐. 없잖아! 얘 약점이 치르노 약점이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야, 얘 약점 치르노 약점이야. 어떻게 된 거야?
좋았어.
후후! 하필 너의 약점이 치르노구나 이 녀석. 아, 토네이도 개또다제. 가자, 레밀리아 스칼렛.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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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왜 이렇게 안 죽어?
짜잔.
어, 목숨이야. 먹어야 돼! 안 돼! 어, 맵바. 안 돼! 아! 맵 극혐. 아, 보스가 어렵진 않은데? <laughs> 아니, 보스가 왜 이렇게 쉬워? 자, 죽어라! 후후! 에디, 레밀리아의 성을 부셔버렸다. 아, 땅 찍어버리기 배웠습니다. 야, 이거 블레이즈 히팅스잖아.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laughs> 뭐야, 이건. 아니, 블레이즈 히팅스 그대로잖아. 씨. 개어이없네. 사나의 난무. 후하후하후하후하. 그렇지. 우휴. 아, 위로 베어버리기. 팬시. 어, 이 맵 좀 집중력을 많이 요구하는데? 아니, 이런 제기랄. 가자. 어여. <laughs> 아, 멋있게 갈라다가 죽을 뻔했네.
아슬아슬했어.
야, 이게 데미지가 제로 난무 쓸 필요가 없어. 이게 제일 세서. 죽어라. 점프배기가 데미지가 갑이야. 아, 드디어 에어대시. 고마치. 뭐야, 이거 소닉이잖아 이거는. 아, 한국인이 하기 힘든 스테이지다. 어우, 인내의 시간이었다. 해리! 이런 제길슨. 어, 어떻게 먹지? 아, 알았다.
지나갑니다.
아! 물고기만 없으면 먹을 수 있어. 빨리 먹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멈춰!
보스막이다. 그렇지. 야, 패턴 파악 먼저 하자.
Nope.
아, 이거 아니야.
Nope.
이것도 아닌데?
Nope.
이것도 아니야. 약점 없다. 그냥 패버리자. 강패. 이게 제일 세. 점프배기가 짱이야. 아, 드디어 이 단 점프. 유유코. 아니, 뭐야. 야, 너는 보스급 캐릭터 아니냐? 죽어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laughs> 야, 너 왜 잡몹이냐? 제작자가 너 싫어하나 보다.
아! 오야, 이거 약점이다. 낙봉 Q shot. 아! 내가 죽다니. 근데 이게 더 힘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점공이 짱이야. 최강 점공. 아, 드디어 이걸 배우네. 그렇게 마지막 보스방이 열리게 되는데 누구냐? <laughs> 이거 아이리스잖아 이거. <laughs> 아이리스 아니야. 아, 이거 제네럴이잖아 이런 제기. <laughs> 야! 완전 제네럴이야 그냥. <laughs> 자, 죽어라. 아, 재생실 나올 필. 야, 누가 봐도 재생실이잖아 이런 제기랄. 와, 누가 봐도 시그마 스테이지. 야, 누가 시그마냐. 어. <laughs> 아니 도대체 왜 갑자기 마지막에 마징가야? 아, 얘가 비상선치 캐릭터야? 마징가 니놈이 모든 원흉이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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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흉이야. 야, 근데 결국에 마징가 니 녀석도 뺑뺑이면 끝장이잖아. 사라져 임마.
그런데 말입니다.
아, 뭐야. <laughs> 너무 당연히 나오는 이거 메가맨 X 원인가?
맞습니다.
어때 점배기의 힘이. 아프지 이 녀석. 뭐야, 설마 엔딩인가? 우휴. 그렇게 왜 갑자기 현실 그래픽인데 엔드로 마무리 짓게 된다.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끝이었군. 야, 그래도 나름 패러디 잘해서 잘 만들었다. 나쁘진 않았어. 자, 사나에 토마전 오늘 처음부터 엔딩까지 달려봤는데요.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전혀 알 수가 없는 그런 동방의 메가맨을 따라한 듯한 그런 게임이었는데 여러분들도 부디 재밌게 봤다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음번에도 또 재미있는 패러디 병맛 게임 있으면 가져와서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사나에 토마전 X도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
바이바이.